안녕하세요. 서재중학교 이 학년 여러분. 자, 오늘도 우리 아주 즐겁고 재밌는 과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대단원, 단원 제목이 뭐지요? 네, 그렇죠. 이 단원, 전기와 자기 단원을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자, 자기장 안에서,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이 있다 그랬어요. 그죠? 네, 그래서 이 자석이 만든 자기장이랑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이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생기는 힘, 어, 이 힘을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자기력이라고 한다 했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자기력의 방향은 어느 방향인지 어떻게 찾는지, 그리고 이 힘이 언제 세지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하게 배웠어요. 자, 한 번 더 복습하고 갈까요? 자, 우리 지금 요런 회로가 있다고 합시다. 지금 여기 자석, 어, 안에 지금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요 금속 막대, 그죠? 요 전선을 딱 놓았어요. 네. 그리고 지금 스위치를 딱 닫으면, 그죠? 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방향으로, 그렇지, 전류가 쫙 흐르겠죠? 그죠? 그리고 요 자석 때문에 자석에 의한 자기장이 있을 거고, 자, 그러면은, 아, 요, 요럴 때 이 전류가 흐르는 요 도선이 힘을 받는다 그랬죠? 네. 그렇죠. 그래서 움직일 수 있다 그랬어요. 자, 이때 힘의 방향을 찾을 때는 아주 쉽게, 그죠? 과학자들이 실험을 해보니까 오른손의 법칙, 어, 오른손만 있으면 힘의 방향을 너무 쉽게 찾을 수 있더라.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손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오른손에서 엄지손가락은 전류의 방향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개, 오른손 네 손가락은 자기장의 방향을 가리킨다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요 그림에서 보면 지금 전류는, 그죠? 여러분들 뒤쪽으로 나가는 방향이죠? 어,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그렇지, 뒤쪽으로 딱, 어, 놔두고 따라해 보세요. 따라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손에 나머지 네 손가락은 자기장의 방향이죠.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지금, 그렇지, 네 손가락을, 그렇죠, 어느 쪽으로 펼쳐야 돼요? 자, 그렇지. 여러분들한테 봤을 때는 왼쪽 방향으로 펼쳐야겠죠? 네. 자, 그럼 오른쪽 손바닥이 향하는 방향이 무엇이다? 힘을 받는 방향, 힘의 방향이라고 했죠? 그래서 힘의 방향은 어느 쪽? 그렇지, 위쪽으로 지금 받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찾는다.
어, 했었죠? 기억나죠? 요거 어, 꼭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힘은 어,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은 어떨 때 세진다? 그렇지. 전류의 세기가 세면 셀수록, 그죠? 이 흐르는 전류가 세면 자기장도 세게 어, 발생하겠죠? 그리고 이 자석의 자기장이 세면 셀수록 더 큰 힘을 받는다. 이걸 배웠습니다. 네. 자, 기억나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걸 이용해서 우리 오늘은 요걸 이용한 장치를 한번 배워볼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전류가 흘러서 자기장 속에서 움직임, 어, 힘을 받게 되면은 움직일 수 있죠. 움직이는 거, 회전을 하게 되는데, 어, 요거를 이용한 장치, 그죠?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을 이용해서 만든 장치를 전동기라 그래요. 전동기, 전동기. 그래서 전자가 전, 전기전자, 전류전자고 동자가 무슨 동자겠어요? 그렇지, 움직일 동이에요. 움직일 동. 그래서 전류가 흘러서 움직이는 장치, 요거를 전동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동기, 전동기는 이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힘을 받는다 그랬지. 이 힘을 이용해서 코일을 회전이 되는 거예요. 어, 요 회전. 그래서 그러면 회전되니까 전기 에너지가 뭘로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운동 에너지로 바뀌는 거죠. 어, 요걸 이용해서 어, 여러 가지 기계를 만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전동기 구조로 보면 안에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그렇지. 자석이 있어야 자기장이 있겠죠. 그래서 자석도 있고 회전할 수 있는 전류가 흐르는 코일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전동기의 구조를 보면 자석과 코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게 전류가 흐를 때 이 회전하는 힘을 얻는 장치, 어, 장치로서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주변의 수많은 장치에 이 전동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전동기의 이 원리에 대해서 오늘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전동기의 원리. 자, 음, 보면 여러분들 전동기. 자, 지금 이 사진이 전동기의 구조예요. 자, 지금 N극, S극 커다란 자석 있죠? 그래서 전동기 음, 분해해보면 여기 자석이 있고 요 안에 뭐가 있습니까? 그렇지. 코일이 있어요. 코일. 약간 사각형의 코일이 있죠. 어, 코일을 많이 감, 감은 장치도 있고 뭐 하나만 감은 장치도 있는데 보통은 코일을 많이 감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그림에는 어, 이렇게 간단한 걸로 나타나 있어요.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전동기 구조를 보면, 자, 지금 여기 코일에, 그렇지. 어, 끝에 가면 전류를 흘려 보내줘야 되니까 전원 장치가 연결돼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플러스 극 나타나 있고 여기 마이너스 극 이렇게 나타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니은자 모양 있죠? 어, 요거, 요게 브러쉬라는 건데 이게 이 코일이 회전할 때 부드럽게 잘 회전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정류자라는 장치가 있죠. 어, 요것도 코일이 회전할 때, 어, 자, 하는 건데, 어, 보면 요 정류자에 지금 여기 홈이 있죠. 어, 여기 금속인데 홈이 있어요. 그래서 요 홈, 홈에 딱 닿으면은, 어, 그렇지. 비어 있으니까, 어, 전류가 이때는 안 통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전류를 통하게 했다가 안 통하게 했다가, 어, 이렇게 만들어주는 장치가 정류자라는 장치입니다. 자, 그래서 전동기 내부에 요런 구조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쌤이, 어, 여러분들이 위치를 잘 알아보기 위해서, 어, 여기 A, B, C, D 위치에, 어, 지금 적어놨어요. 어, 알파벳을. 자, 요 위치를 잘 보고 그 다음에 자, 힘의 방향을 잘 찾아봅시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요거 전동기에 전류를 흘려 보내주면, 그죠? 여기 자기장 속에 있으니까 요 코일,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힘을 받겠죠. 자, 그래서 힘을 어느 방향으로 받을까 중요해요. 힘을 어느 방향으로 받을까, 자기력을 어느 방향으로 받을까. 이때는 무슨 손을 쓴다? 오른쪽 손을 쓰면 돼요. 오른쪽 손을. 네. 그래서 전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면, 그죠? 어, D에서 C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그 다음에 C에서 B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고 B에서 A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거예요. 네. 자, 그러면 A에서 B 먼저 볼까요? 자, 그러면 A에서 B를 보면 B에서 A로 지금 전류가 흐르니까 오른손, 자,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이, 그렇지, A 쪽으로 나오게, 그죠? 어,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 손에 네, 나머지 네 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이죠. 자, 그러면 자기장의 방향은 N에서 S, N극에서 나와서 S극의 방향이니까, 그죠? 네 손가락의 방향은 어느 쪽? 그렇지, 오른쪽으로 이렇게 쫙 펼쳐야겠죠. 자, 그러면은 오른쪽 손바닥이 향하는 방향이 힘의 방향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힘이 어느 방향으로 작용한다? 이때 그렇지, 위쪽으로 작용하겠죠. 위쪽으로. 맞죠? 자, 그럼 반대로 그러면 씨디. 자, 요 씨디 부분에서는 그러면 전류가 D에서 C로 흐르잖아요. 그럼 엄지손가락이, 그렇지, C 방향으로 향하게 하고 자기장의 방향은 안 변했죠. N에서 S극으로 향하니까 오른쪽 손, 네 손가락은 그렇지, 그대로 오른쪽으로 향하게 해야겠지. 자, 그러면 오른쪽 손바닥이 향하는, 어, 힘, 어, 부분이 힘의 방향이라 했죠. 자, 그럼 힘의 방향이 어느 쪽이다? 아래쪽이에요. 아래쪽. 요렇게.
자, 그래서 지금 전동기 내부에서 이 코일의 요 에이비 부분과 이 씨디 부분에 흐르는 전류 방향이 반대라서 요 두 부분에 받는 힘, 힘의 방향도 어때요, 지금? 반대죠. 에이비 부분은 지금 위쪽으로 힘을 받고 씨디 부분은 어때요? 아래쪽으로 지금 힘을 받잖아요. 어, 그러면은 에이비 부분은 나 위쪽으로 가고 싶어 이렇게 하고 씨디 부분은 나 아래쪽으로 가고 싶어 하니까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게 지금 어, 코일이 하나잖아요. 근데, 근데 에이비는 위로 가고 싶고 씨디는 밑으로 가고 싶죠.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다? 회전을 하는 거예요. 회전. 어, 이렇게. 어. 자, 그래서 회전하면서, 그죠? 이 코일이 시계 방향으로 이때는 회전이 되겠네. 어, 시계 방향으로. 요 그림에서는. 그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코일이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지금 회전을 했어요. 자, 회전하면, 회전하면 요렇게, 요만큼 구십 도 회전하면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그래서 에이비가 딱 서 있게, 씨디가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자, 그러면 회전을 하면 지금 요 부분에 정류자가 홈 부분이 닿이게 돼요. 금속에서. 자, 그러면은 홈 부분에 닿이게 되면 전류가, 그렇지, 이때는 못 흐르겠죠. 흐르지 못하겠죠. 어, 맞습니까? 네, 그죠? 요때는 딱 떨어져 있잖아요. 홈 부분에서. 어. 자, 그러면은 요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근데, 근데 코일은 계속 아까 어느 쪽으로 회전하고 있었죠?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었죠. 그래서 멈추지 않고 나 계속 원래 상태를 계속 유지할래. 어, 나 그대로 그냥 넘어갈래. 어, 해서 이런 성질을 관성이라고 하는데, 관성 때문에 코일이 계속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돼요. 회전을. 어, 요게 정류자의 역할이에요. 정류자가 딱 홈에, 그쵸? 홈을 딱 어, 만들어놔서 전류가 안 흐르게 구십 도 회전하면, 음, 그래서 관성에 의해서 계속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게 만들어주고, 그러면은 코일이 이제 어, 더 회전해서 이번에는 에이비가 오른쪽으로 오고 씨디가 다시, 어, 그쵸, 왼쪽으로 가겠죠. 자, 그러면은 요때는, 자, 요때는 지금, 어, 전류의 방향이, 그죠? 아까는, 음, 에이비가 여기 있었는데 지금 에이비가 이쪽으로 왔죠. 자, 그러면은 전류가 A에서 B로 흐르게 되고 B에서 C, 그 다음에 C에서 D로 전류가 흐르고, 어, 그 다음에 자기장은 N극에서 S극으로, 어, 자기장이 방향이 나가겠죠.
자, 그럼 요때 또 힘의 방향을 찾아볼까요? 코일이 받는 힘의 방향. 자, 에이비 부분은 자, 엄지손가락 전류 방향 따지면 그치, 뒤쪽으로 가고 자기장의 방향은 그렇지, N에서 S니까 오른쪽이죠. 그러면 손바닥이 향하는 부분이 힘의 방향이죠. 그러면은 어느 쪽 힘이 아래쪽으로 받는 거예요. 근데 반대에 씨디 부분은 자, 지금 전류의 방향이 그렇지, 앞쪽으로 나오는 방향이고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이죠. 그러면 그 다음에 나머지 오른쪽, 어, 오른손 네 손가락은 자기장의 방향이니까 N에서 S, 자, 요 방향으로 하면 손바닥이 어느 방향으로 향합니까? 그렇지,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되죠. 그래서 힘이 위쪽으로 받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계속 에이비와 씨디 부분이 반대로 계속 힘을 받게 되죠. 그래서 코일이 계속 시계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요렇게 하면 이제 이 코일이 계속 한 방향으로 회전할 수 있겠죠. 어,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정류자 때문에 또 이 코일이 계속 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 선풍기, 전동기가, 어, 전기 에너지를 이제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장치잖아요. 어, 그래서 이게 아주, 어, 수많은 다양한 곳에 이용되는데 선풍기라든지, 그죠? 어, 우리 주변에 에어컨이라든지 세탁기라든지 엘리베이터라든지 에스컬레이터라든지 뭐 전기 자동차 등등등, 드론, 그죠? 드론이라든지, 어, 아주, 어, 전류가 공급돼서 움직이는 장치, 어, 에는 모두 전동기, 이 전동기가 들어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전류의 세기를 재는 전류계, 그 다음에 전압의 크기를 재는 전압계도 안에 다 전동기가 들어있는 거예요. 어. 자, 그래서 우리 선풍기가 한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죠. 어, 그죠? 요것도, 어, 안에 요런 장치가 있기 때문에 자, 가능한 일이에요. 자, 그래서 이 전동기, 어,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받는 힘, 음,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받는 힘, 요거 자기력을 이용한 장치로 지금 우리 주변에서 다양한 곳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기 에너지를 그치, 운동 에너지로 전환하는 장치에 대부분 사용하고 있어요. 선풍기랑 세탁기, 엘리베이터, 뭐 물건 들어올리는 기중기 등등등. 자, 그래서 전동기의 원리. 자, 요 그림 반드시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코일의 에이비 부분, 씨디 부분이 부분에서 힘의 방향이 어느 방향인지, 어, 힘을 받았을 때 코일이 어느 방향으로 회전하는지, 그죠? 어, 자, 요런 거를 잘, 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전동기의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 간단한, 어, 그쵸? 조금, 음, 간단한 전동기를 직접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자, 간이 전동기를. 그래서, 아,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어, 아주 간단하게 전동기를 만드는 거 봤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만의 전동기를, 어, 또 창의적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자, 전동기 기본 원리는 전류가 흐르는 코일이 자기장 속에서 힘을 받아서 회전을 하는, 음, 그걸 이용해서 전동기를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간단하게 어떤 부품, 그치? 뭐 자석, 자석이랑 에나멜선, 에나멜선으로 코일을 만들어야겠죠. 그 다음에 구리판, 어, 요거, 요거만 가-, 있으면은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전동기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만의 간이 전동기 다양하게 창의적으로 어, 설계하고 만들어 보면 좋겠죠. 어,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코일 모양을 어떻게 해야 잘 회전할까? 그죠? 요것도 생각해야겠죠. 그 다음에 또 뭘 생각해야 될까요? 그치? 코일의 전류를 흐르게 할 때 전지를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까? 그거에 따라 전동기 모양도 좀 달라질 거고, 그죠? 또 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도 달라질 거고. 자, 또 뭐 생각해야 돼요? 그렇지. 자기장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기장을 만드는 자석은 어디에 둘까? 이거에 따라서도 또 음, 전동기 모양이 달라지겠죠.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음, 그래서 교과서, 어, 교과서에 여러분들이 한번 자기만의 어, 간이 전동기를 만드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서 설계를 해보면 참 좋겠어요. 알겠죠? 어, 요거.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학습지 밑에 자, 우리 지금 배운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받는 힘, 음, 힘에 대한 문제도 한번 풀어보면서 정리를 꼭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걸 이용한 전동기의 원리도 반드시 복습해서 어, 정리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마지막으로 팔십일 페이지. 자, 팔십일 페이지입니다. 교과서. 자, 일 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렇지. 전류가 흐르는 도선은 자기장에서 무엇을 받는다? 그렇지. 힘을 받는다 했었죠. 어, 이 힘 때문에 코일이 회전하고 움직이는 거잖아요. 네. 자, 그래서 이 힘, 이걸 자기력이라고 한다고 했죠. 네. 그리고 이 힘의 방향, 어, 어느 방향으로 힘을 받을까? 그러면 이 도선, 전선이 이때 어, 힘의 방향을 아주 쉽게 오른손만 있으면은 할 수 있다. 그랬죠? 네. 그래서 오른손 법칙으로 힘의 방향도 찾아봤어요. 오른손의 엄지손가락은 전류의 방향, 나, 어, 나머지 네 손가락은 자기장의 방향. 그러면 손바닥이 향하는 방향이 힘의 방향이다. 요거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풀어봅시다. 자, 시작. 자기장에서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있을 때 이 도선에 흐르는 뭐의 방향이 바뀌거나 뭐의 방향이 바뀌면 도선이 받는 힘의 방향이 바뀐다? 어, 그치. 이 힘은 자, 뭐, 어, 방향을 바꾸고 싶어. 그러면 뭐를 바꾸면 돼요? 그렇죠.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을 바꾸거나 또는 뭐를 바꾸면 되죠? 그렇죠. 자기장, 자석의 방향을 바꾸거나 하면 도선이 받는 힘의 방향도 바뀌는 거죠. 근데 이거 어, 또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럼 이거 전류 방향이랑 자기장 방향을 동시에 바꿨어요. 모두. 한꺼번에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어, 도선이 받는 힘의 방향도 바뀔까요? 어, 그렇지. 안 바뀌겠죠. 이때는. 어, 전류, 어, 전류도 바뀌고 자기장도 바뀌면 바뀌었다가 또 바뀌는 거니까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는 거겠지. 어, 자, 쌤이 또 참고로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자, 그리고 이 어, 전류가 받는 힘, 이걸 이용해서 만든 장치가 전동기라고 했죠. 네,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어, 운동 에너지로 바꿔주는 장치인데 이 전동기를 더 빠르게, 더 빠르게 회전시키고 싶어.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그렇지. 아까 어, 전류가 받는 힘은 언제 더 세진다 그랬죠? 그렇죠. 전류를 더 세게 흐르게 하거나 자석의 수를 늘려서 자기장을 더 세게 하면, 그렇지. 전류가 받는 힘의 크기도 더 커지겠죠. 그래서 전동기가 더 빠르게 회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거, 요런 걸로 어, 우리 뭐 선풍기 일 단, 이 단, 삼 단 어, 뭐 이런 것도 바꿀 수 있고, 네, 그런 거죠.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오늘 이 단원 자, 자, 어, 자기장 속에서 전류가 받는 힘, 음, 힘에 대해서 그리고 이 힘을 이용한 장치인 전동기의 원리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학습지를 어, 반드시 자, 우리 등교하고 나서 학습지 쌤이 한꺼번에 검사를 하고 수행평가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학습지 차근차근 꼭 정리하고 어, 잘 챙겨 놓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수업 어, 수고했습니다.